다음에 나가면 바꿀게요. 잠시만요. 공 좀 바꿀게요. 공 좀 바꿀게요. 공 바람이 없다고.
장 빼고 했어. 다시.
바람이 없어. 플레이.
라인에서 받아주자. 라인.
헤이.
야, 수영이가 해야지.
헤이. 헤이.
아니야, 막을 수 있어. 들어가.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원, 원형.
안돼, 안돼.
오케이. 벌려, 승수 벌려. 가자, 가자, 가자. 내려와서 와가지고 오케이. 아빠, 아빠, 형님 아빠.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공영님 파울이요.
오케이.
오, 최첨단.
오케이. 오케이. 호화량님.
이거를
밖에 많아요, 밖에. 네.
저기 뒤에. 뒤에 뛴다.
어씨. 끝까지, 뚫려, 끝까지.
업사이드요.
나이스 라인. 나이스 라인. 아, 저거 잘 붙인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안 좋은 거 찍으면 안 되는데. 저기 여기. 재영이요, 재영.
아, 업사이드.
업사이드, 업사이드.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해줘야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요. 아니, 안 돼, 안 돼요.
아, 머리를 이렇게 바꿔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간접 프리킥 그거 하면 돼.
아, 여기 아니야, 라인 있어야 돼. 라인, 라인, 라인.
아, 라인 아, 죄송해요.
잡는 건 라인이야.
라인이 뭐야?
이 라인. 잡는 라인. 여기. 수비 다 들어가야 돼.
나 이해를 못하고 있어.
간접
야, 다 들어오래. 다 야, 여기 이렇게 서.
야, 내가 알려줄게.
저기, 저기 라, 라인에 서시면 돼요. 라인.
포함 다.
아, 들어와, 들어와. 야, 야, 주희 덕분에 재밌는 거 한다.
찰사람을
맞대슛 아니지, 맞대슛.
안 되지.
이거 이거 때리는 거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아니, 바로 슛 안 돼요. 아니, 아니, 안 되니까.
일단 패스를 했으면은 키퍼가 몇, 몇 번을 튀겨도 안 돼요, 그냥. 잡으면 안 돼요, 무조건.
터치하면, 터치하면 앞으로 다 뛰어, 이렇게. 이거 직접 슛 되는 거야?
안 돼, 안 돼요. 맞고 들어가면은 골이고, 그냥 들어가면 노골이에요. 자, 준비되셨어요?
뛰어나가, 럭비야, 럭비.
준비되셨어요?
왜 럭비 하는 거야?
공, 공 건들기 전에 움직이시면 안 돼요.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넘어가시면 안 돼요.
야, 어려워.
네네네. 차기 전에 나오면 다시 해요.
이렇게, 이렇게, 씨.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다시, 다시. 차기 전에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야, 야! 나이스! 나이스! 와! 얘들아, 얘들아, 집중, 집중. 야, 집중해! 야, 이러고 치면 웃기다! 빨리 줘.
아니야, 아니야.
발목 괜찮니?
여기. 발목 아, 괜찮아.
발목 괜찮아?
여기가, 여기가 좀 있어.
여기서 왔어요.
갈비?
네. 부딪혔어.
여기서. 아니, 아니야.
여기서 왔어.
경합으로 봤는데 몸을, 몸으로 다리 깊었어요.
얘, 얘가 잘
깊게 됐어요.
확인해봐.
이걸 되, 되돌릴 수가 없는데? rewind가 안 되는데?
내가 뒤에서 왔어요, 내가. 아, 제가 어떤 거야? 파울 같아?
이거 제가 무조건 먼저 넣는데?
어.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내가 제가 빠졌어. 제가 빠지고 그리고
제가 앞에 있어.
예, 프리킥이요. 프리킥.
아, 우리 반칙이라고?
예, 예.
태호와 관계 없잖아.
저랑 관계 없어요, 저랑.
예.
둘이서.
예, 둘인데 여기 여기 다리가 깊었어요. 경합 상황이었는데. 플레이. 파울이요.
내 찬다. 올려줘, 올려줘.
이거?
휘슬 불어줘요?
네.
미안합니다.
아, 각 잡고 뒤에서 촬영했는데.
하나만 집중하면 돼, 하나만. 윤욱이 형, 간다.
가야 돼, 앞으로.
가운데 많다. 오케이. 킥, 킥. 나이스. 집중. 오케이. 좋아.
쏘리, 쏘리, 쏘리.
준이야, 준비. 준이야, 짱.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왔다, 잘했다.
오케이. 뒤에 잡아줘. 아니야, 아니야. 공 안 줘도 돼. 뒤에 잡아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야 돼, 거기. 저기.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성훈이 형 출발!
조심해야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리턴. 리턴해. 오케이. 뛰어간다, 뛰어간다.
반대 리턴. 준호 형 안쪽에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나, 나, 나.
코너 코너.
쳤는데.
공 끼지 한 거 아니야? 공 부딪힌 거 아니야?
아, 자꾸
아니, 안 그런 것 같아.
선우 재영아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형, 재명이 가운데 가운데. 어.
코너킥이요.
괜찮지? 몇 대 더 맞을 수 있지? 재영아. 순호 화났어. 지금 너무 많이 맞춰가지고. 사람 봐, 이선 사람 봐.
모르겠는데.
봐줘야지.
모르겠는데.
영시 키퍼 차징 봐줘야지. 키퍼 다치는.
차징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왜 자꾸 아니 안 돼.
공이 넘어가는데.
팔이 꼈어.
볼, 볼.
여기 봐, 차징.
골킥이요.
야, 야!
아씨.
오케이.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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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인이 병인이.
상훈 사람 사람. 조심 조심. 어. 네. 조심해야 돼 우리. 조심해야 돼. 네, 흘려 흘려.
소라야 왜 빠져?
우리도 할 말 없다. 네, 공 나왔다, 공 나왔다.
가자 가자.
헤이.
자, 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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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으로 중앙으로. 길게 간다 길게 간다.
야, 공 봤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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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가운데 많아. 아이고, 괜찮아요?
No, no. 플레이.
아, 괜찮은가 물어본 거지. 이제 쳐줘, 이제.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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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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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나와. 야, 끌어. 야, 이제 먹겠다 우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경인아.
오케이, 막자, 막자. 오케이, 막자, 막자. 주혁 씨 한 번 더. 주혁 씨 계속. 나이. 오케이. 주혁 씨 나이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대. 사이드.
내가 갈게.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정비 정비.
조심.
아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발목 다쳤어?
정시야 바로 해야지 바로. 끝났어 끝났어 그냥.
발, 발목이야? 아니야.
잠시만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계속 계속. 가운데 봐야 돼. 잡아, 성훈이 잡아. 오케이, 잡았어.
안돼 코너 만들어 코너 만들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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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정진. 해! 다시! 윤호 윤호. 헤이! 괜찮아, 막아, 괜찮아, 막아.
빨리 와야 돼 빨리. 정민아 니가 더 빨리 가야 돼. 어.
예. 괜찮아, 막을게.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어. 자, 버텨, 버텨. 네, 네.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아, 좋아.
아야야 씨발.
잡아.
야!
와 이거 나온 거다 진짜.